직장 다니며 소설 작가로 일하던 주인공, 직장 후배가 자신이 만든 무협 미연시 게임을 피드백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배경이 무협인데 미연시라 특이한 장르라 생각하고 게임을 시작하는데 황족 머리가 금발? 화산파 머리가 적발? 무협인데 금화, 은화, 동화를 쓰고 객잔에서 까르보나라랑 로제 떡볶이를 팔고 중원인 머리 색깔 중 검은 머리가 없어서 검은 머리 사람은 오랑캐 취급을 받는 세상? 이런 건 무협이 아니야! 분노의 30페이지 피드백을 날리고 게임 속으로 빙의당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무협 미연시의 오랑캐 글쟁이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85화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게임 속으로 빙의당한 주인공이 말빨로 살아남는 소설로 기본적으로 주인공이 주변 인물들을 속이고 사기치면서 착각하게 만드는 착각 개그물입니다. 소설에서 가장 큰 개그 요소로 무협 배경이지만 무협과 전혀 안 어울리는 요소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데, 제가 아무리 무협을 모르는 무알못이지만 적어도 식당에서 로제 떡볶이 안 판다는 건 알죠. 소설 내 묘사대로 무틀딱들이 주화입마로 쓰러질 소설입니다. 아무튼 무협세계로 빙의했지만 주인공 무력은 삼류 무사도 못되는 나약한 수준이고 오직 말빨로 살아남죠. 물론 그렇다고 주인공 지능이 엄청 뛰어나서 말빨로 세상을 제패하고 그런 거랑은 거리가 멀고 굉장한 소심인 주인공입니다. 전체적으로 전개는 좀 느린 편이고 주인공이 능력이 좋아서 시원시원하게 잘나가는 소설이랑은 거리가 멀어서 성장형 먼치킨 같은 걸 기대하면 맞지 않습니다. 물론 여자 하나는 정말 잘 꼬시죠. 세계관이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미연시 배경이다 보니 여캐랑은 엮이는데 호불호는 좀 갈리는 게 한 번에 한 명의 여캐하고만 엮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여러 이유로 그 여캐랑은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다시 만나기는 할 텐데 그 기간 동안 공기화되는 건 어쩔 수가 없죠. 태그에 작가가 있긴 하지만 작가 만능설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애당초 배경이 무협이다 보니 작가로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 소설에서 주인공이 가끔 글을 쓰긴 하지만 대부분 입 털어먹고 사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이 무력캐가 아닌 말빨캐고 개그가 많게 진행되며 연애 요소의 비중이 높은 소설을 원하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등장인물들 지능도 괜찮고 개연성도 나름 준수해서 소설 취향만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죠. 제가 매기는 무협 미연시의 오랑캐 글쟁이의 평점은 세계관 2.5점, 스토리 전개 2.5점, 필력 2.5점, 주인공의 지능 2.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2점, 개그 요소 많음, 소설의 분위기 가벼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무협 클리셰 부수기, 말빨캐 주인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볼만한 소설입니다. 무력 없는 주인공을 좋아하고 소설 개그 코드만 취향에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